안녕하세요. 태안 세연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땅은요, 몽산리에요. 몽산포 해수욕장까지 도보로 가시면 한 15분 정도 걸리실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긴 땅인데 한 약 1300평 정도의 토지예요. 도로는 이렇게 돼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필지가 3개인데 요 필지는 이렇게 보시면 정남향 쪽으로 가능하고요. 두 필지는 이렇게 보이는 땅이에요. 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 경계선은 이렇게 요 밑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에요. 저 집에 들어가는 진입로 쪽으로 경계선인데요. 요 방향은 서북향이에요. 이쪽 두 필지 땅은 서북향입니다. 약간 도로보다 낮아요. 약간 도로보다 낮고, 이쪽에 도로라든가 배수로가 다 해결되어 있는 토지라면 <clears throat> 관리지역으로 한 30만원 정도는 갈 겁니다. 토지 관리지역에서 주택 지을 수 있는 땅이라면 한 30만원 정도 가는데, 요 토지를 제가 와서 지금 실사를 해본 결과로 아직 이건 100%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측량을 안 해봤기 때문에. 근데 배수로가 약간 애매해요. 지주분하고도 제가 항공사진 보면서 얘기했던 부분이 배수로 부분이었는데, 배수로가 여기 보이시죠? 요 고추밭하고 요 경계 사이로 자연구거가 돼 있긴 해요. 자연구거가 있는데 이걸 배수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 것 같아요.
완전히 배수로 해결 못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배수로가 흠이고, 이렇게 보면 여기에 산소가 두 구 정도가 있어요. 두 구가 있는데 이게 단점이기도 하고요. 햇볕은 잘 드네요. 햇볕은 잘 들고 요 부분이 배수로를 해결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이 주택의 진입로 쪽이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올라가면서 보여드릴 건데, 이 토지를 통해서 저 앞에 차량 있는 쪽, 요 토지를 통해서 들어왔어요 지금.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 배수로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상태로 여기 지주분께서 말씀하시는 가격은 평당가 20을 말씀하셨는데, 그거는 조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평당가 20에 나와 있어요. 물론 배수로라든가 산소가 없다면 25에서 30 정도는 호가할 수 있는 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촬영을 왔으니까 일단 요 물건 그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조정해 보고요. 지금 현재는 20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가격 조정은 할 수밖에 없는 토지예요. 자, 다른 조건.